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주신 말씀은 광야길에서 인도해 주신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광야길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해필 좋은 길도 많은데 왜 광야길을 지나게 하셨을까요? 인생을 이끄는 많은 말 중에 광야라는 말이 참 인간에게는 맞는 것 같습니다. 홀로 서서 가야 되는 그곳이고 험하고 힘든 곳이 광야의 생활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곳을 지나게 하실 때 하나님이 멀리 계신 것이 아니라 가까이 계셔 주신 것이 우리가 은혜죠. 광야길을 인도해 주신 하나님, 지난 한 해도 인도하신 그 하나님, 우리의 모든 삶을 인도하신 그 하나님께 오늘은 감사하고 마지막 순간까지 어떻게 살아야 될지 말씀을 통해서 교훈을 받기 원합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같이 다 같이 받들겠습니다. 시작! 오늘도 은혜 받기 좋은 날입니다. 주님 말씀만 하옵소서. 저희들이 듣겠나이다. 신령한 눈을 귀를 열어주셔서 깨닫고 순종할 은혜를 주옵소서. 사실은 말씀을 듣지만요, 들리는 것도 은혜고요, 그것을 순종하는 것은 더 큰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은 것도 은혜고 우리가 말씀이 들리는 것도 은혜고 모든 것이 은혜 가운데 되어지기 때문에 우리는 은혜를 구하는 자의 입장에서 늘 서야 됩니다. 그것이 광야를 지나는 성도들의 삶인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보면 사진의 배경은 신광야, 우리 성지순례 가면 저는 안 가봤지만 신광야라고 합니다. 이 신광야가 모세가 애굽의 출애굽에서 지났던 광야죠. 뭐 본문의 말씀은 모세를 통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인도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하필이면 광야길로 인도하셨고 왜 그 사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셨는가를 우리가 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전에 가보지 못했던 코로나십구라는 그 기간을 통해서 이 년이 지나도록 하나님께서 전에 없던 우리가 일을 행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지금 마스크를 쓰고 예배를 드리는 희귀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고요. 올 때마다 열 체크를 해야 되고 또 인원이 제한을 받고 이런 일들은 전에 없던 일들입니다. 그런데 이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런 광야와 같은 시절이거든요. 어려운 시대를 지나게 하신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 그 이유를 알고 그것을 광야길을 인도하신 그 하나님을 통해서 오늘 우리의 삶을 조명받아 우리의 거울을 삼아, 삼자는 것이 오늘 말씀의 주제인 것입니다. 여러분, 먼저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궁극적인 목적지와 그 삶이 어떠한 곳으로 인도한다는 것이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궁극적으로 가야 될 곳은 가나안 땅이었습니다. 그것을 땅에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출애굽기 삼 장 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땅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출애굽하실 때 분명한 목적과 의도를 가지고 그들을 가나안 땅으로, 약속의 땅으로 데려가겠다. 그런데 그 땅이 어떤 땅이냐면 아름답고 광대한 땅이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그렇게 아주 좋은 곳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으로 인도해 주신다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어디서 말입니까? 오늘 본문은 그러니까 애굽 땅 종되었던 백성들을 구원했습니다. 우리가 이전에 어디에 있었던 것을 계속 알아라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전의 상태에 대해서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우리는 죄와 허물로 죽었던 사람들입니다. 마귀에게 종노릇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몰랐던 사람들, 영원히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은혜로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근데 그 땅은 아브라함과 믿음의 조상들에게 이미 약속하신 땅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죠. 그리고 그 땅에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광야를 지나서 하나님 인도하심으로 그곳으로 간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성도님들의 가장 궁극적인 목적이 어디였습니까? 우리에게 가장 큰 목적은 하나님께서 지금도, 예수님께서 지금도 예비하시는, 우리를 위해서 거처를 예비하시는 그곳, 저 천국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 천국에 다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광야 같은 시절을 나가려고 같이 저 멀리 배는 시온성, 오늘은 이곳 내일은 저곳 지나면서 우리가 걷고 있는 것이 광야와 같다는 것이죠. 이들과 우리 별 다를 바 없습니다. 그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약속하셨던 것을 우리에는 눈물도 없고 정말 생명수 강이 흐르고 우리에게 생명 과일을 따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원한 빛이 필요 없는 그곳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그 성도의 모든 궁극적인 목적은 우리가 천국에 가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근데 천국 가는 길이 광야라는 것이죠. 이 세상을 지나서 간다는 것입니다. 광야를 지나야 하나님 인도를 받아야, 하나님의 도우심 받아야 갈 수 있는 것이 광야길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두 번째 질문 봅시다. 하나님은 지난 광야의 길을 왜 인도해 주셨습니까? 하나님은 왜 광야길로 꼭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입니까? 광야를 인도하신 하나님의 그 이유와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 언제까지, 그런데 왜 우리가 다 살고 있습니까? 왜 광야를 걷고 있습니까? 왜 광야길을 가게 하십니까?
어떤 분들은 칠십 년 걸어오셨고, 어떤 분들은 팔십 년, 어떤 분은 구십 년을 걷게 하셨던 그 이유와 목적이 무엇입니까? 오늘 성경 말씀 우리에게 광야를 걷게 하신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가 뭡니까? 시작. 하나님께서 낮추시고 시험해 보시려고. 테스트죠. 하나님께서 낮추시고. 여러분 그렇습니다. 인생의 밑바닥에 가면요, 우리 인생의 본성이 드러나는 것이고 본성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코로나십구를 통해서도 여러분 성도들의 믿음이 있는가 없는가를 본질 그냥 밑천이 다 드러나는 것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우리 성도들이, 한국교회 성도들이 어떤 통계에 의하면 많이 떨어졌다고 합니다. 그냥 성도들이 쭉쭉이들이 많았다는 것이죠. 하나님께 시험하신 것입니다. 코로나십구를 통해서 이 광야를 통해서 시험하셨던 것입니다. 여기 계신 분들은 그 이 년 동안의 그 시험을 잘 통과하신 분들인 줄 믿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영광 돌립니다. 아멘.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 우리가 얼마나 감사한 분을 하나님이 왜 그러냐 낮추시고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시려고 그렇게 했습니다. 성경 말씀 신명기 팔 장 이 절 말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아니하는지 알려 하심이라 말씀했습니다. To humble you and you to test. 우리 마음을 테스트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in your heart, 너의 마음속에 무엇이 있는가? 네 마음이 지금 무엇이 있는가? 다 드러나는 것입니다. 부부 관계도 그렇습니다. 결혼해서 참 둘이서 열심히 잘 살려고 결혼했지만 어려움이 오면요, 밑천이 다 드러나는, 특별히 돈이 떨어지고 궁해지면요, 정말 힘들고 어려워요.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시험하시는 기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이 어떠한지 보시는 것입니다. 그걸 겸손하게 우리를 낮추시는 기간입니다. 어쩌면 우리 코로나십구는 이 한국 교회를 향한 메시지도 있고 저와 여러분을 향한 메시지도 있을 것인데, 그 궁극적인 메시지는 오늘 광야를 지나게 하셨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던 메시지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시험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우리를 겸손하게 낮추신 줄로 믿습니다. 얼마나 우리가 교만했습니까? 뭐든지 될 것처럼 느꼈지만 예배 하나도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없었던 것을 우리가 지난 이 년 동안 체험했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우리 겸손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광야의 길을 그렇게 인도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전혀 완벽하신 인도하심 줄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광야를 지나면서 세 번째 질문을 보겠습니다. 광야를 지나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여 주신 그 손길이 무엇이었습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이렇게 인도했다고 사 절 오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 사십 년 동안에 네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네 발이 부러뜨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 네 마음에 생각하고. 아멘. 본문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너의 마음속에 이렇게 하셨다는데 광야에서 누구도 알지 못했던 하나님이 보내주신 신령한 만나라는 양식을 먹이셨다는 것입니다. 사실은 광야를 출발할 때에 그들이 출애굽하기만 간절히 원했습니다. 어쨌든 이 애굽에서 벗어나기만 간절히 소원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애굽의 압제가 너무 심각했고 그곳에서는 자기의 생명들도 위험했기 때문에 벗어나기를 간절히 소원했습니다. 어쩌면 여러분들도 저도 그런 벗어나기를 소원할 때가 있었을 줄로 압니다. 그렇게 할 때에 그들이 벗어나는 것만 생각하지 준비를 안 하거든요. 준비를 전혀 못했거든요. 오늘 그들도 아무 준비를 못했습니다. 아무 준비도 못했고 식, 어떤 양식을 준비한 것도 아니고 광야길이 얼마나 될지도 모르고 여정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일단 그곳을 벗어나는 게 목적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곳을 벗어나게 하셨을 때에 하나님 은혜로 벗어나게 하셨고 또 그곳에서도 알지 못했던 놀라운 신령한 양식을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만약에 그들이 양식을 준비하고 또 모든 준비물을 가지고 광야를 출발했더라면 아마 그들은 출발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몇 추록이 될 줄 모르기 때문에 육십만이 먹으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이백만이나 되는 인구들이 다 먹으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양식하고 계획적으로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출발해놓고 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저희 교회가 시작한 것은 정확하게 이천구 년도 십이월 삼십일일이었습니다. 그날 밤 저희들은 교회를 개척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하나님께 뜻을 가지고 내년쯤 할 것이다 생각했지만 그 순간을 생각, 시작을 시점을 잡지 못했지만 하나님께서 십이월 삼십일일 열 시 조금 넘은 시간에 하나님께서 두 분을 보내셔가지고 잘 준비를 하고 있는 저희들을 깨우셨습니다. 우리는 생각도 못했는데 하나님께서 예배를 드리게 하시고 일월 첫째 주 송구영신예배부터 저희 교회가 시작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게 은혜죠. 근데 우리 준비 없이 보냈지만 하나님께서 신령한 것을 준비시켜 주셨던 것입니다. 광야에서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고 내 발이 부러뜨지 아니했다고 말했습니다. 건강상 아무 이유가 없었던 것입니다. 지난 개척하고 십이 년, 십삼 년 지나면서 한 번도 쉬지 않고 은혜롭게 이곳 인도하게 하게 하셨던 것은 하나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함께하여 주셨던 여러분들도 하나님께서 지키신 줄로 믿습니다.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고 신기하지 않습니까? 그들이 난도 아, 이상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모자랄지도 아니하고 늘 채워지고 또 발이 부러뜨지 않고 건강도 문제가 없고 하나님 지켜주셨는가?
그게 이상하지 않습니까? 기적이지 않습니까? 우리 그것을 은혜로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몰랐던 것입니다. 광야를 지나면서도 그들이 왜 어? 옷이 잘 안 닳는다. 신발도 잘 안 떨어지네. 야, 애굽제가 다르긴 다른갑다. <laughs> 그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셨다는, 그런 무슨 말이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어쨌든 신발은요, 마찰력이 물리적으로 사막을 지나면서 신발은 닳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신발이 안 닳았다는 건 뭐겠습니까? 하나님의 그들을 두두두두 해가지고 그냥 구름 기둥, 그 불 기둥으로 인도하실 뿐 아니라 그들이 지나면서도 정말로 피곤하지 아니하도록 인도하셨던 것입니다. 아, 그, 그들은 전혀 그걸 못 느꼈으면 저들이 잘나서 그런 줄 알고 자기들이 건강체이기 때문에 그런 줄 알았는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셨다는 것을 오늘 모세를 통해서 알게 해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누구든지 건강에 장담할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 근데 여러분들 지금까지 이 교회에 와서 출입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지켜주신 줄로 믿고 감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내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고 또 내 의복이 휘어지지 아니하도록. 우리 교회에서 옷 벗고 오신 분 없었어요. 다 옷 입고 하나님 다 그렇게 해주셨어요. 감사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광야를 지나면서 그냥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광야에서 아들을 징계한 같이 징계하시고 포기하지 않으셨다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은 포기를 잘합니다. 자녀들 키워볼 때도 니는 안 되겠다, 내가 네 버린 자식이라 생각하지 하면서 그렇게 포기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사십 년을 지나면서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여러분, 사십 년을 지나면서도 포기하지 않으셨던 그분께서는 내가 너를 끝까지 지켜주실 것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어떤 자녀를 향해서 포기하지 마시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들 징계하시 포기하지 않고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징계하시는 줄 마음에 생각하고 알라라고 뭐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광야를 지나면서 이 큰 은혜를 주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모세가 신명기서 일 장 말씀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신명기서 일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 맨 아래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요 광야에서 너희가 당하였거든와 사람이 자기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 하나님 너희와 이를 걸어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싸우시는 분이고 너희 거처를 준비하시는 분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안고 인도해 주시는 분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앞서가셔서 우리의 거할 처소를 찾고 예비하시는 하나님, 할렐루야. 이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여러분, 저는 이 교회를 개척하면서 이곳에 교회가 개척될 줄 전혀 몰랐습니다. 저희들은 교회를 개척하면서 의령에 교회가 하나가 그 당시 없어지고 무너지는 것을 보았기 때문에 하나님 교회가 세워지면 참 좋겠습니다. 그런 생각 가지고 집사람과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이곳을 보게 하셨어요. 근데 놀랍지 않습니까? 많은 교회들이 있지만 참 우리 교회가 아름다워요. 할렐루야. 그리고 참 보기 좋아요. 또 의령 중심에 있었어요. 그래 하나님께서 먼저 예비하신 줄로 믿고 감사드립니다. 이곳에 지켜주신 줄로 믿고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몰랐습니다. 여기에 정말로 들어와 보니까 너무 구석진 곳이 돼가지고 아무것도 안 보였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것이 어떻게 좀 잘 보면 좋겠다. 십자가도 없었으니 십자가를 세워보, 십자가를 세워도 건물에 몇 개가 창고에 몇 개고 아무것도 안 보이는 것입니다. 야, 이게 이제 좀, 좀 좋은 일이 없겠나 싶었는데 하나님께서 여러분 또 이렇게 역사하셨습니다. 어떻게 해요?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때가 되매 감사합니다. 어떻게 하셨습니까? 우리 주변에 깨끗하게 주차장으로 만들어주시는 계획이 있었던 줄로 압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 생각하지도 못했던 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 앞서 가셔서 우리의 거할 곳을 준비시켜 주셨던 분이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한 줄 믿습니다. 황해철 목사가 생각했더라면 아마 지금까지 엉뚱한 데 자꾸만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곳에 인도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 앞서서 인도해 주셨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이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광야를 그렇게 인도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러니 불평할 것이 아무것도 없죠. 그뿐 아닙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하나님이십니까? 따라합시다. 우리의 대적들과 싸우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대적들과 싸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얼마나 감사하고 놀라운 하나님인지 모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얼마나 감사합니까? 전능하신 하나님 뭐라고 말씀합니까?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분이시죠. 권능을 가졌던 권세를 가지신 분이십니다. 그분이 권세를 가지실 뿐 아니라 무엇보다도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우리보다 우리를 더 사랑하시는 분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그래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사랑까지 겸하셨기 때문에 그 사랑은 특별한 사랑입니다. 자기의 독생자까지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그 우리를 위해 싸우시는 왕이십니다.
여러분, 만약에 인간이 권력을 다 가지면요, 자기를 위해서지요, 너무 않습니다. 자기가 권세가 많을수록요, 권세가 많고 사랑이 없으면 어떻습니까? 독재자가 되는 거예요. 사람들을 부리려고 하고 모든 것을 탈취하려고 합니다. 모든 부는 자기가 다 차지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모든 권능과 능력을 우리를 위해서 싸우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뿐 아니라 우리를 안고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삼일교회를 하나님께서 안고 오셨고 저와 여러분을 지금까지 안고 보호해 주셨습니다. 코로나가 창궐한 가운데서도 여러분을 그 가운데서 지켜주셨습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우리가 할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께 나오면 더욱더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여기까지 인도해 주시고 여기까지 붙들으신 그 하나님, 우리 앞서 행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우리 함께 돌려드리기 원합니다. 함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이곳까지 인도해 주셨고 또 많은 도움의 손길들을 통해서 이곳까지 하나님 오게 하셨습니다. 은혜죠. 하나님께서 은혜로 모든 것을 인도하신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에게 남은 과제는 무엇입니까? 남은 과제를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따라합시다. 지나온 날들을 기억해 보아야 합니다. 지나온 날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리멤버죠. 오늘 하루들 아니라 지나온 날들 어떻게 지나왔던가, 우리가 지난 날 생각해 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은혜를 모르는 사람은요, 절대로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설 수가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은혜를 잊어버렸죠. 애굽의 종되었던 땅에서 인도해 주신 하나님이셨지만 그들의 은혜를 잊어버렸습니다. 그들의 은혜를 쉽게 놓쳐버렸습니다. 그때 그들은 타락할 수밖에 없고 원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떤 일로 원망했습니까? 물이 없다고 원망했습니다. 길이 험하다고 원망했습니다. 또 먹을 것을 주시니까 어떻게 원망했습니까? 애굽에서 먹던 음식이 생각나서 또 원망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모세를 너무 또 잘나게 하시니 어떻습니까? 모세 니만 왜 잘나가느냐 또 원망했습니다. 얼마나 원망할 거리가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 원망할 거리, 시험거리가 많은 세상 그 광야에서 흔들리지 않고 여기까지 오신 여러분들은 승리하신 승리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넘어갈 뻔했잖아요. 우리도 넘어질 뻔도 했고 또 넘어졌던 적도 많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셨는가를 우리는 지난 날들을 기억해 봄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이 년 동안 참 많은 세상에서 어려운 일들이 많았지만 그 가운데 사망자 명단에 들지 아니하고 교통사망에도 들지 아니하고 자해사도 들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성도들을 지켜주셨습니다. 그것만 생각해도 은혜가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두 번째는 따라합시다. 받은 은혜와 복을 헤아려 보아야 합니다.
받은 은혜와 복을 헤아려 보아야
받은 은혜와 복을 헤아려 보아야 됩니다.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여러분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기한과 모든 것을 살펴보신 하나님께서 이 기한 동안 뭐 해야 되겠습니까? 받은 은혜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은혜를 헤아려 보지 못하는 사람은요, 항상 원망과 불평하기 마련입니다. 믿음에 떠나기 마련. 그런데 하나님 은혜와 복을 헤아려 보면요, 정말 주신 복을 헤아려 볼 때 어떤 어려움도 극복하게 되는 믿음이 생겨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자신을 돌아보고 살펴보아야 합니다. Reflect on이라고 말하죠. 자신을 비추어 봐야 됩니다. 자신이 마음이 하나님 어떠한지 알려고 광야길을 인도하셨는데 그 광야길에서 치명적인 사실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왜 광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그곳에 뺑바퀴만 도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그곳을 벗어나지 못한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도 평생 광야길로만 행하는 사람이 있어요. 은혜의 단계를 높이지 못하고 계속해서 그 단계에서 머무는 사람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 원하시는 게 있는데 그것을 채워드리지 못하고 맨날 실패하고 넘어지는 것입니다. 혹 우리 가운데 지난 한 해 동안 또 내가 한 단계 도약하지 못하고 넘어지고 또 쓰러졌던 것이 없는지, 혹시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내 마음에 없는지 자신을 살펴보자는 것입니다. 신명기 팔 장은 광야길을 걷게 하신 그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늘 이렇게 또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일 올해 이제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기한과 경계를 정해주신 하나님께서 연말연시를 통해 성도들에게 알려주고 싶은 그 뜻을 깨닫고 마지막 한 주간 은혜 가운데서 깨닫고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광야의 길을 걷게 하여 주시고 그곳에서도 인도하신 그 하나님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친히 보며 들을 수 있도록 말씀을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이 말씀을 저희들이 가슴에 새기고 영혼에 새기고 그 말씀이 우리 삶의 양양이 되게 도와주시고 돌아보고 기억하고 살펴봄으로 우리가 누린 우리의 올해 남은 날들을 잘 보낼 수 있도록 지혜 주시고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이제까지는 실패하고 별것 남은 것이 없지만 이제 남은 기한만 해도 우리 주 앞에 바로 세워짐으로 충성된 자로 칭찬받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